내가 여기서 APM 200 넘기는 순간 여러분들한테 커피 쓸게요. APM 넘기는 거 한 번당. 진짜. 잘 보세요.
행운을 빕니다.
아, 내가 뭐 약 올린 것도 아닌데 왜 그래 나한테. 억울하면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6500 찍어서 서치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안쪽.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네. 무슨 뭐죠? 예. 무슨 에이, 깜짝이야. 아이씨고.
언제까지 보급고 막힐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아이, 농담이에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알려주는 거죠. 여러분들이 아무리 저한테 양악이라 양악 이렇게 해도 이제는 멘탈이 강화돼가지고 전혀 흔들리지 않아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목도 바꿀까요? 양악방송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강의 방송에서 양악 방송으로 바꿀까요?
후방 지원. 아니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아니 뭐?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내가 선 넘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이 이미 선을 넘었어.
안 좋은 일인가요?
여러분들이 이미 선을 넘었어요, 저한테. 나 때문에 사람들이 접는다는 거는 내 입장에서는 선 넘는 일이야. 넘는 행동이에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아, 진짜로.
무슨 일이죠?
무슨 나 때문에 사람이 접어. 그게 나한테는 선 넘는 발언이에요, 전 진짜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제발 제 방송 와가지고 진지한 멘트 하지 마세요.
다음은 누구니?
다 같이 즐기고 있는 방송에서 혼자 와가지고, 아, 너 때문에 사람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누굴 처리해줄까?
접는다면서 정색하니까 여러분들이 선 넘는, 그 사람이 선 넘는 거지.
알았다. 중요한 일인가? 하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완전 개정색하고 있어, 혼자서.
중요한 누굴 처리해줄까?
<laughs> 아니, 진짜.
하늘에 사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니,
말해봐라. 괜찮군. 난 왜?
진짜 이제 선 넘지 맙시다.
부속 건물 완료.
지금 빌드 뭐 하려고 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여러분들 보고 싶은 거 한번 말해봐요. 해드릴게요. 진짜 이거는 알고 싶다, 알고 싶다라는 거 한번
부속 건물 완료.
건설로봇 준비.
알려주세요. 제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메카닉 진짜 뻥 안 치고 제가 진짜 APM 진짜 한 200 안 넘기고 해볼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진짜 메카닉 그만큼 쉬운 그
다 쓸어버리겠어.
체제기 때문에 진짜로 그냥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여기서 APM 200 넘기는 순간 여러분들한테 커피 쓸게요.
끝장 봅시다.
APM 넘기는 거 한 번당. 진짜 잘 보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전쟁을 시작할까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진짜로, 진짜.
죽음은 피할 수 없는 법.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쓸어버리겠어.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진짜로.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빌드를 보셔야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위해서 낮게 하는 건데. 딱 트리플 가져가면서 화염차 찍어주고, 네?
불 붙었어.
이거 얼마나 편해요.
변신 시스템 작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스 알 올려주고, 딱 군수공장 올려주고요. 아, 근데 좀 쫄린다, 이거.
계속하세요. 가자.
생각보다 좀 많이 쫄린다. 오늘 방송 손해보겠는데?
다 쓸어버리겠어.
아니, 오늘 방송 손해보면 어떻게 하죠? 마이너스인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벌써부터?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가 호출하셨소?
점프.
시작.
혼자서 버겁습니다.
사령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얘 무빙도 함부로 못 치겠다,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니, 진짜 근데 이거 땅굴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 함대 이동하라.
느낌 왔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 201은 봐주잖아요, 솔직히.
안 좋은 일인가요?
201인데. 아, 201인데 봐줘야죠.
네. 그렇게 하죠.
아니, <laughs> 내가 플러스 마이너스 5까지는 봐줘야 돼요. 진짜로. <laughs> 아니야, 진짜로.
광물을 우리 지는 거 아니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알았어, 한 개, 한 개. 한 개 정도는 줄 수 있죠.
뭔 일 있어요?
와, 근데 여러분들 손이 이렇게 느려요?
누가 호출하셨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니, 진짜 이렇게 느려요? <laughs> 아니, 진짜 나 너무 답답해가지고 게 못하겠는데?
건설로봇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시오, 사령관.
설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다 쓸어버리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진짜 이 정도라고?
안 좋은 일인가요?
누가 호출하셨소?
뭔 일 있어요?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뭐라고요?
불 붙었어. 밟아요, 밟아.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무슨 일이죠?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아,
말씀하시오, 사령관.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말씀하시죠, 대장. 다 쓸어버리겠어.
부속 건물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거긴 못 내립니다. 아래 뭐가 있나 본데요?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아, 진짜
다 쓸어버리겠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준비 끝났습니다.
아니, 뻥치지 마, 진짜로.
연구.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요?
연구
알겠소.
완료. 에이, 깜짝이야.
부르셨소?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다 쓸어버리겠어.
준비 끝났습니다.
아, 하셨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 no!
다 쓸어버리겠어. 다 쓸어버리겠어.
위치.
아, 몰라.
준비 끝났습니다.
이건 가야 돼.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다 쓸어버리겠어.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적과 마주쳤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쓸어버리겠어.
부르셨소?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에이, 안 좋은 일인가? 예.
준비 끝났습니다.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다 쓸어버리겠어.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장난 아닙니다.
아, 뭐야, 200이 왜 넘어? 이건 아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 진짜, 아니, 지그러고 던지는데 왜 200이 넘어?
너무 미치는 마세요.
아니, 뭔데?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아, 근데 어쨌든 이겼잖아.
다 쓸어버리겠어.
이거, 그거 아니겠지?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아, 뭐야. 망했네?
무슨 일이죠?
장난 아닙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목표 뭐라고요? 뭘 날려버릴까요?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네, 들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 밟아요, 밟아. 전속력으로.
아, 여러분들 뻥치지 마.
적 공격 모르나요?
이 실력 아니잖아.
모르면 맞아야죠.
이 정도 손속도 아니잖아요. 아, 진짜로.
건설 로봇의 아픔을 아세요?
진짜 뻥치지 마.
태양보다 뜨겁게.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사냥을 시작하시죠.
잘 들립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사이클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아, 돈 진짜 많네, 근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이번, 잠깐, 지금은 한번 풀어볼게요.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내가 지금까지 한 건 내가 쏠 테니까 기다려봐. 이거만 한번 잡아볼게, 내가. 이거만 잡아볼게, 진짜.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한번 잡아보고 싶어서 그래요. 왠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
광물 대출은 불가능. 어어?
진짜로.
미니맵 안 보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왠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그러는 거니까, 잠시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몇 마리야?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 적 공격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저걸레 왜 계속 나오는 거야? 어디서 먹는 거야, 대체?
에너지 업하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있구나. 아, 이건 아니야. 어떻게 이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건 아니야. APM 말이 안 돼, 이거. 커피 두 잔 말고, 커피 두 잔? 커피 두 잔 말고, 내 구독권 4장 쏠게요. 어때요? 4장이면 어때요? 구독권 4장. 이미 구독한 사람이 걸리면은 그 사람한테 커피 줄게요. 이미 구독한 사람이 걸리면은 그 사람한테 제가 커피 드리겠습니다. 아니, 어이가 없네. 아니, 진짜로 뻥치지 마. 진짜. 아, 나 진짜 안 믿겨서 그래. 이 정도 선속도 아니잖아요, 진짜로. 아, 이 정도 선속도는 아니잖아. 아니, 이거는 너무 심했어, 내가 볼 때. 아니, 방금은 너무 심했어, 진짜로. 아이, 저 정도, 아까 나랑 똑같이 한다고? 진짜 뻥치지 마세요, 진짜.